말씀
주세요.
하얀색을 내가 읽으면 친구들은 노란색을 읽어주는 거야. 부모님들도 함께 읽어주실 수 있죠? 자, 누가 더 잘 읽나 한번 보겠어요. 하나, 둘, 시작. 이에 거두니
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
남은 조각이
열두 바구니에 찼더라.
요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.
아멘.
말씀.
아멘.
어? 어? 무슨 일이 있었지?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먹었는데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나 남았다고? 어? 말이 안 되는데. 아, 오늘 말씀을 들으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마 잘 알게 될 거야. 우리 한번 제목도 같이 불러봅니다. 하나, 둘, 셋. 제목
주세요.
자, 제목이 뭐지요?
생명의 떡 예수님.
제목이 뭐라고요?
생명의 떡 예수님.
예수님.
하늘에 계신 아버지, 이 어린아이의 헌신을 받아 주시옵소서. 그리고 이 모든 이들이 배불리 먹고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진정으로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멘.
아멘.
어렵. 친구들, 안녕. 이건 말이야, 지금 예수님께서 내가 싸온 도시락을 가지고 기도를 해주신 거야. 이 도시락은 말이야, 우리 엄마가 나 배고플 때 먹으라고 싸주신 도시락이거든. 이것 봐, 보리떡도 다섯 개, 그리고 물고기도 있지. <laughs> 어? 그런데 난 오늘 예수님을 처음 만났어. 이렇게 가까이서 예수님을 본 건 처음이야. 아, 이게 다 모두 모두 우리 안드레 아저씨 덕분이지. <laughs> 어? 그런데 왜 예수님이 이걸 안고 기도를 하고 있었냐고? 아, 그래, 내가 그 이야기를 한번 잘 들려줄게. 친구들이 집중해서 잘 보고 있어야 돼. 알겠지? 자, 시선 고정!
아, 예수님, 이 사람들을 얼른 집으로 돌아보, 돌려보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래요, 예수님.
어,
이 사람들은 아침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먹지 못했을 거예요.
어, 어, 이제 곧 날도 저물 텐데. 어, 날이 저물 텐데. 어, 이제, 이제 금방 깜깜해질 텐데.
날이 참
아, 이제 진짜 깜깜해질 텐데.
그렇게 깜깜해서.
어, 어, 날도 저물었어요, 예수님. 우리도 집에 가야 할 것 같은데요.
그래요, 예수님.
음.
너희들이 먹을 것을 가져오렴.
네, 예수님. 여기에서요? 아니, 우리 보고 풀이라도 뜯어먹으란 말씀인가요, 지금?
그러게요.
말도 안 돼, 예수님.
이 사람들이 쓰, 먹지 못해 쓰러질까 걱정이 되는구나. 우리가 빵을 사서 이 사람들을 위해 먹일 수는 없겠느냐?
네, 네, 네. 그럼 예수님, 제가 그럼 저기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여기 사람들이 이제 여자들하고 아이들을 빼면은 오천 명 정도 되니까 오천 명에다가 오천 명에다가 그리고 여자랑 아이들까지 다 합치면, 자, 세어보자. 어, 너무 많다. 이만 명, 이만 명 정도 되니까 우리가 간식만 산다 치면 천 원, 천 원, 천 원에다가 천 원, 천 원 곱하기 하면 저 예수님 이천만 원 정도 듭니다. 이천만 원, 이천만 원. 아, 그런데 예수님, 우리 적자인 거 아시잖아요. 이거 광야라서 편의점도 없는데 어떻게 빵을 사요?
정말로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느냐?
어, 저 예수님. 그런데 저희한테 저기 한 아이가 가져온 자그마한 도시락이 있는데.
그 아이를 이리로 데려오너라.
네? 어, 동동아!
동동아!
동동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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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렴!
동동아!
동동아!
네, 안녕하세요.
동동아, 동동아, 동동아! 동동아!
그래 그래 그래.
안녕하세요, 예수님.
그
아령. 내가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만나게 된 거라고요. <laughs> 예수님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긴 정말 처음이에요. 아, 나한테 좀 더 좋은 게 있었으면 예수님께 더 좋은 걸 드렸을 텐데. 땡! 네.
야, 어서 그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리렴.
네, 예수님, 여기 보리떡 다섯 개, 물고기 두 마리 여기 있어요, 예수님.
착한 아이로구나. 우리 다 함께 기도하자.
아름! <laughs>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내 도시락을 들고 기도하신 거예요. 그런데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난 저 도시락을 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기도하시는지 잘 몰랐어요. 아, 이 도시락이 빵이니 물고기니 다 식어버려서 맛이 하나도 없는데 그럴 줄 알았으면 조금 더 좋은 걸 예수님께 드렸을 걸 그랬어요. 아쉽지만 어쩌겠어요. 네?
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진정으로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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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사람들을 불러 모여서 앉게 하거라.
네?
무리를 지어서요?
그럼 사십 명에서 오십 명 무리지어 앉을 수 있도록 데리고 가서 편하게 앉도록 하거라.
어, 네. 어, 야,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.
알겠습니다. 그러게 도대체 무슨 생각이신 거지?
저 모르겠어.
자, 우리는 이리로 와서 앉자꾸나.
다.
뭐이신?
네. 어? 네, 예수님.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 같이 먹어요.
그래. 이것도,
네.
이것도,
네, 예수님도 드세요.
자, 이것도,
아, 네.
이것도,
어? 어?
이것도, 자, 여기도 있다. 자, 여기도,
어?
응?
이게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어?
여기도 있구나.
난, 어? 난 분명히 물고기 두 마리랑 어, 보리떡 다섯 개만 드렸는데?
응? 응?
우와,
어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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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우와, 야, 야, 바구니에서 음식이 끝도 없이 나오잖아.
그러게 말이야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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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우와, 예수님이 기도만 하셨는데 우와, 빵과 물고기가 이렇게나 많아졌어, 얘들아.
아니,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진짜 많아, 진짜. 이야,
난 분명히 보리떡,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만 드렸는데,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?
보리떡이.
어? 아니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물론이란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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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자, 질서를 지킵시다. 걱정하지 마세요. 다 나눠드릴 테니.
네, 네, 모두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모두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뒤로 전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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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달.
아니, 어!
오, 걱정하지 마세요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
모두 드릴게요. 자, 전달, 전달.
아니, 진짜 이 사람들이 모두 다 먹을 수 있긴 있는 건가요?
어, 먹고 싶으니 그래. 자, 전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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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달.
물론이란다. 이 사람들이 먹고 남은 빵과 물고기를 하나도 버리지 말고 다 모아두거라.
자, 자, 전달, 전달. 우리 이리반도.
어,
오,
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두 다 먹고
자, 전달 전달. 자.
분명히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먹을 수 있다고요? 정말 우리 엄마가 보면 기절해 버릴 거예요. 우리 엄마가 물고기 두 마리랑 보리떡 다섯 개밖에 안 줬거든요. 그런데 예수님, 정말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걸 다 먹일 수 있는 거죠? 어?
나는 생명의 빵이란다. 나에게 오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자는 결코 굶주리지 않을 것이야.
우와! 진짜! <laughs> 진짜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에요. <laughs> 예수님, 예수님을 만나서 <laughs> 너무너무 행복해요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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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<laughs> 예수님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수님, 감사합니다. 우리 예수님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면 좋겠어요. <laughs> 우와! 진짜야? 진짜? 이만 명이나 되는 모든 사람들이 먹고도 열두 바구니나 남게 되었다고. 난 진짜 확실히 믿을 수 있어. 예수님은 말이야, 바로 나의 생명의 떡이 되시는 분이지. 나의 생명이 되시는 분이라고. 난 그분을 확실히 믿을 수가 있어. 그리고 난 말이야, 너무너무 행복해. <laughs> 그 예수님께 내 도시락을 드린 게 정말 정말 행복해. 예수님이 내 도시락을 가지고 놀라운 일을 이루셨거든. 그래, 놀라운 일을 이루신 분은 누구지? 누구? 그래, 맞아, 우리 예수님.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시는데 바로 나를 사용하셨다고. 그래서 난 너무너무 기뻐. <laughs> 너희들도 나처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만났니? 정말? 그래, 내 마음에 바로 그 예수님이 주인이에요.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은 한 손을 번쩍 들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! 한 손만 번쩍? 그렇지요. 그래, 난 그 예수님께 바로 나 이 소년처럼 나도 예수님께 나를 드리고 싶어요. 고백하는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은 두 손을 번쩍 들어볼 거야. 하나, 둘, 셋! 아주 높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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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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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 아, 기도손으로 변신한다. 하나, 둘, 셋! 춤추면서 내려옵니다.
자, 기도 무릎은요, 천사처럼 살며시. 그렇지. 기도해봐라. 자, 기도 눈으로 변신한다. 하나, 둘, 셋. 자, 나, 나를 따라서, 이 소년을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. 하나님 아버지. 어? 선생님들 목소리가 제일 크다. 다시 한 번만. 하나님 아버지, 참 감사드려요. 나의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에요. 나의 생명, 나의 주인, 예수님만 믿어요. 예수님만 따라갈래요. 예수님, 우리 가정에 주인으로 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께 도시락을 드린
예수님께 도시락을 드린
한 소년처럼
한 소년처럼
나도 예수님께
나도 예수님께
마음을 드려요.
마음을 드려요.
나를 드려요.
나를 드려요.
기쁘게 받아주세요.
기쁘게 받아주세요.
예수님 사랑해요.
예수님 사랑해요.
예수님의 이름으로
예수님의 이름으로
기도드립니다.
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아멘.